갑자기 감량이 되다 보니까 다이어트를 해도 옷 맵시나 이런 태도 많이 안 나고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서 복부 거상술을 상담받기 위해서 오게 되었어요. 어머, 이제야 네가 리즈 시절을 찾았구나. 바지랑 치마를 다 수선을 해서 칠, 팔 센티미터 정도가 다 줄어들었어요. 남들의 시선보다 제 자신이 당당해졌다는 거, 그 부분이 가장 이제 변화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복부 거상한 지 삼 개월 된 채린이라고 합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네, 잘 지냈습니다. 수술을 하고 나서는 더 살이 찌지 않을까 하는 불안감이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일단은 원장님도 하시는 말씀이 수술 후 회복이 먼저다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저도 겪어보니까 이게 살이 먼저 붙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단백질 위주의 식단으로 골고루 먹고 운동을 크게 하지 않아도 정말로 이게 몸 회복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열량을 잘 소비를 하니까 잘 드시고 몸 회복하는데 집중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수술하기 전에는 제가 평소에 통증에 되게 예민한 편이어서 입원도 보통 하루 이틀이면 끝나는데 저는 막 삼 일, 사 일 이렇게 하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수술을 하고 막상 딱 회복실에서 나왔는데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수술 경험이 많아서 굉장히 그 아팠던 경험들로 인해서 수술하는 게 굉장히 무서웠거든요. 근데 피부만 절개를 하는 거여서 그런지 통증이 거의 없다시피 했다. 뭐 아예 아프지 않았다고 하면은 거짓말이지만 그냥 무통주사 맞고 중간중간에 조금 케어하고 이렇게 하니까 거의 아픔을 많이 못 느껴서 고통이 많이 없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러면 입원은 총 며칠 정도 하셨어요?
어, 입원은 원래 오 일 정도 예정이 되어 있었는데 이제 이틀 줄여서 삼 일 입원하고 퇴원했습니다. 이제 퇴원을 하고 이틀 후부터 저는 출근을 했어요. 저희 회사가 저희 집에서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칠백 미터 거리 정도 되는데 제가 걸어 다니기가 좀 어렵겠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 전동 휠체어를 검색을 해서 이제 한 달 정도 렌탈을 했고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일주일간은 이제 오전 근무 혹은 오후 근무만 진행을 하고 일주일 후부터는 오전부터 오후 늦게까지 정상 근무 진행을 했어요. 이제 이 주 후부터는 운전해서 외근도 나가고 직원들이랑 근처에 이제 식사도 하러 다니고 오 분 이상 이제 걷는 경우에만 전동 휠체어를 이용을 했습니다.
그 직장 동료들이 처음에는 놀랬었어요. 왜냐면 제가 한 이 주 정도 피통을 차고 갔거든요. 물론 이제 옷 안쪽에 피통을 차긴 했지만 그래도 놀래했어요. 그래서 조금 이제 휴가 기간을 좀 오래 낼 수 있는 분들은 휴가를 좀 길게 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점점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직원들이 굉장히 부러워하기도 하고 병원이 어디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또 오랜만에 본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어머, 이제야 네가 리즈 시절을 찾았구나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고, 어, 주변에서 소개팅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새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답니다. 바지 사이즈가 많이 줄었다는 거. 제가 예전에는 거의 고무줄 바지만 입었어요. 처진 살 때문에 항상 살을 이렇게 좀 수납을 해야 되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제 사이즈를 입어도 항상 이게 뱃살이 이렇게 밑으로 좀 바지 선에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좀 처져 나오는 이제 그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그 바지들이 전혀 입을 수가 없게 됐어요. 고무줄 바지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일반 바지를 샀는데 그 바지도 붓기가 점점 빠지면서 점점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쑥 내려가 버려서 인터넷에 보니까 바지를 셀프 수선하는 단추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단추를 한 열 몇 개를 사서 바지랑 치마를 다 수선을 해서 칠, 팔 센티미터 정도가 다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팬티 같은 경우에도 입으면 예전에는 팬티가 안 보였어요. 뱃살이 이제 팬티선 밑으로 이렇게 흘러내리니까. 근데 지금은 그런 것도 전혀 없고, 그리고 너무 좋은 게 제가 예전에는 이런 원피스를 입으면 항상 여기 뱃살에 이제 실루엣이 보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전혀 그런 게 없다 보니까 이제 이런 원피스도 자유롭게 입을 수 있어서 자신감 있게 옷을 입을 수 있는 그 부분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남들의 시선보다 제 자신이 당당해졌다는 거, 그 부분이 가장 이제 변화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지금 수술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아예 없지는 않지만 되게 깨끗해요. 흉이 잘못 지면 이렇게 생선 가시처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일자로 이렇게 딱 되어 있고, 이제 흉터 연고나 흉터 밴드 이런 거 이제 잘 부착하면서 흉터 관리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워낙에 절개 부위가 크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흉터가 없어질까 이런 의문이 들기는 해요. 근데 저는 이런 흉터가 이제 생기더라도 요 처진 뱃살이 없어지는 게 더 우선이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만족하고 일상생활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복부 거상한 지 삼 개월 된 채린이었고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어, 벌써 수술한 지 육 개월이 되었어요. 이게 몸이 변하다 보니까 되게 생각의 변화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회사를 그만두고 학교를 다니면서 이제 학업을 이어가고 있어서 사실은 좀 살이 쪘어요. 얼굴에 이제 살이 쪘어도 배가 이제 매끈한 라인을 갖다 보니까 좀 자신감도 많이 생기는 것 같고, 그래서 좀 하루하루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이제 잘 해주신 만큼 좀 더 날씬한 몸을 가질 수 있도록 이제 다이어트도 곧 다시 할 예정입니다. 그럼 다음 칠 개월 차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